안녕하세요. 목포아라수산입니다. 10월 16일 물때는 다섯 물때입니다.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오늘의 영상을 가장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으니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제일 먼저 선도 좋고 사이즈 좋은 유자망 A급 100미 파조기입니다. 한 상자에 16kg 나옵니다. 보시면 이렇게 상처가 많이 나있는 편이 아닌 A급입니다. 오늘 막 경매받은 선도 좋고 사이즈 좋은 유자망 A급 100미 파조기 마리당 평균 24에서 25cm 내외로 나옵니다. 윗단 첫 줄은 평균 27cm까지 나오네요. 반상자 또는 4분의 1 상자씩 구매하셔도 똑같이 윗단 아래단 정확히 나눠서 보내드립니다. 한 상자에 60만원입니다. 반상자 50마리에 30만 5천원입니다. 4분의 1 상자 25마리는 15만 5천원입니다. 선물하실 게 아니라 가정에서 드시기에는 A급 파조기도 정말 좋습니다. 공산품이 아니라 생물이라서 약간의 크기 차이는 있습니다. 택배비는 없습니다. 다음은 선도 좋고 사이즈 좋은 안강망 한띠먹갈치입니다. 안강망 한띠먹갈치 성인 남자 손가락으로 마리당 꽉 찬 3지에서 3지반 사이즈 내외로 나옵니다. 생물이라 약간의 크기 차이는 있습니다. 안강망 한띠먹갈치 한 상자에 42마리 들어있습니다. 한 상자 42마리에 38만원입니다. 반상자 21마리에 19만 5천원입니다. 4분의 1 10마리는 9만 5천원입니다. 갈치구이나 갈치조림으로 드시면 정말 좋습니다. 택배 배송 중에 얼음에 눌리거나 흔들려서 배가 터질 수도 있습니다. 터지는 게 싫으시거나 손질을 원하시는 분들은 말씀해 주시면 머리내장꼬리까지 무료로 손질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택배비는 없습니다. 마지막으로 선도 좋은 사시미 열기입니다. 한 상자에 40마리 들어있습니다. 한 상자 40마리에 10kg 내외로 나옵니다. 마리당 평균 25cm 내외로 나옵니다. 선도 좋은 사시미 열기 한 상자에 10만원입니다. 반상자 20마리에 55,000원입니다. 구워 드시면 정말 맛있는 생선 열기입니다. 택배비는 없습니다. 오늘 주문하시면 내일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